일단 두 근의 합이 지금 얼마죠? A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A. 근데 여러분 봐봐. 아, 이 좀 여러분 얘는 양수래. 근데 얘는 음수래. 잠시만요. 일단 얘가 음수면은 하나는 음수고 하나는 양수란 얘기죠. 이렇게 해버리죠, 여러분. 어차피 지금 이 꼬라지가 똑같잖아요, 물어보는 게. 그럼 내 마음대로 얘가 크다고 좀 결정할게요. 상관없는 것 같죠? 문제 풀 때 전혀 지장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두 근이 알파 베타래. 됐고 두 근 중에 작은 걸 알파라고 할게. 됩니까? 요렇게 지정을 할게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이게 알파 베타가 음수라며. 그러면 이제 내가 작은 걸 알파로 놨으니까 얘 부호 뭐죠? 마이너스. 얘는 뿔이겠죠? 여기까지 됩니까? 여기까지 괜찮아요? 아니 이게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잖아. 이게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잖아요. 이게 둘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인데 내가 대소관계를 베타가 큰 쪽으로 놨잖아요. 그러면 알파는 음수고 베타는 양수겠네. 그렇다면 이 절대값 베낄 수 있겠네요, 여러분. 알파가 음수니까 이렇게 나오고 베타는 양수니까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게 3이다라는 걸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. 그치? 자, 그럼 이제 근계수 가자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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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세 개 이용하자, 여러분. 자, 요 세 개 이용할게요. 요거, 요거, 요거 식 하나 있죠. 자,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. 질문. 그거 왜 해요? A 구하려고. A 구하는 방정식이잖아요, 여러분. 이게 저 세 개가 딱 나와 있잖아. 자, 그래서 얘는 결국 9잖아. 그러면 얘는 A 제곱이고 얘는 8A야. 요렇게 뭐 하세요? 이 다 집어넣었어요. 체크한 거. 이 체크한 거 다 집어넣으면서 A 방정식 끄집어냈습니다. 따라서 A 구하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, 네, A 값이 마이너스 9 아니면 1 요렇게 나오죠? 근데 A는 양수래. 요렇게. 휴. 그러면 끝났습니다, 여러분. A가 1이니까 결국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여기 위에 A가 1이래요. A가 1이래요. 따라서 문제 정답은 이렇게 1 뿔 4. 자, 5가 정답이 되겠다.